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중고차 여행입니다. 오늘 저와 같이 보실 차량은 벤츠 S클래스입니다. S450L 4MATIC 차량입니다. 2018년 3월달에 등록한 2018년형 차량이고요. 현재 이 차의 주행거리는 77,900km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1인 소유, 1인 차주분이 관리했던 차량이고요. 사고는 전혀 없습니다. 완전한 무사고 차량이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차의 장점은 외관상 흠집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아주 깨끗하고요. 실내 상태 또한 완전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휠 기스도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타이어 4짝 다 신품 타이어고요. 전 차주분이 너무 성격이 깔끔하신 분이셔서 우리한테 차를 판매하시면서 타이어 일반적인 부품 다 자비로 수리하신 후에 우리한테 판매를 하셨습니다. 제가 또 이 차를 시운전도 해보고 카센터 리프트에 띄워서 하부 점검을 마쳤으나 미세 누유나 잡소리 전혀 느끼실 수 없을 정도로 차 상태 너무 완벽합니다. 이 차는 경기도 수원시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수원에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오시기 힘드신 분들이나 또 허위 매물 같은 것을 걱정하신 분들이 아직도 더러 계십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이 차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까지 방문 약속 드릴 수 있습니다. 집 앞에서 차 확인하시고 마음에 드시면 구매 결정 내리셔도 되고요. 또 몇 천만 원짜리 하는 차를 이렇게 영상을 보고 결정을 하신다는 게 굉장히 어렵고 힘든 다른 것을 알지만, 일단 저를 믿어주시고 저를 신뢰해 주시고 어려운 결정을 내려주시면은 제가 절대 여러분의 믿음을 저버리지 않을 자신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수원에는 이 차 이외에 많은 차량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다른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시면은 저에게 문자나 카톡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제 차를 고르는 마음으로 좋은 차를 취사 선택해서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까지 가지고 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너무 차 상태 좋고 깨끗한 벤츠입니다. 타이어도 새 타이어고 휠 자체도 심지어 기스 전 하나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완벽한 차량입니다. 그럼 이 차의 실내 상태를 한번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를 계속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트렁크는 굉장히 넓습니다. 넓고 아주 깨끗하게 전 차주분이 관리를 하셔서 너무 상태가 좋습니다. 이 차는 전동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뒷좌석으로 이동해서 뒷좌석을 살펴보겠습니다. 뒷좌석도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열선 통풍까지 다 들어가 있죠. 뒷좌석 시트는 보시는 바와 같이 너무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후방 모니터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터치를 하면 되나요? 모니터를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모니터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을 살펴보겠습니다. 조수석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조수석도 메모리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조수석 시트도 굉장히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원래 뭐 이런 비싼 차 타시는 분들은 차 관리를 아주 잘 하시기 때문에 차 상태는 거의 신차 수준으로 모든 부분 면에서 제가 아쉬운 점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정말 차 상태 좋습니다. 운전석, 조수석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운전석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으로 이동했습니다. 운전석 메모리하고 전동 시트, 창문을 개폐할 수 있는 스위치가 나란히 배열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도 너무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시트 상태가 너무 부드럽고 좋습니다. 이쪽 보시면은 이제 차선 이탈, 그 다음에 헤드업, 그리고 라이트를 조절할 수 있고 전자 파킹이 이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제가 앉아서 착석을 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77,940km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 이제 스마트 크루즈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오른쪽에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핸드폰을 받을 수 있는 게 들어가 있습니다. 오른쪽 내비게이션을 보시면은 내비게이션은 잘 작동을 하고 있고 후진 기어를 한번 작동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후방 카메라하고 around view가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이제 에어컨을 조작할 수 있는 각종 모든 스위치들이 이렇게 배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컵홀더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제 내비게이션, 뭐 안마 시트 기능 뭐 이런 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 뭐 내비게이션하고 라디오 볼륨 같은 것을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가 나란히 배열되어 있고요. 열선하고 통풍 시트는 창문에 이렇게 붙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하이패스하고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이제 썬루프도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시고, 보시는 바와 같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타이어 상태, 신품 타이어입니다. 타이어 상태 한번 보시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타이어는 아주 새 타이어입니다. 교환한 지 일주일도 안 된 타이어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휠도 전부 새 휠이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차는 거의 신차 수준으로 아주 깨끗하고 사고가 전혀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1인 소유했던 차량이고, 이 차량은 제가 전국 어디라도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까지 가지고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반부에 말씀드렸다시피 영상을 보시고 차량을 구입하신다는 게 굉장히 힘들고 어렵다는 것을 알지만은 저를 믿고 그 어려운 결정을 한번 해주시면은 제가 절대 여러분들에게 실망시켜 드리지 않을 자신이 있다는 점 또 한번 강조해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수원에는 이 차 이외에 많은 차량이 전시되어 있기 때문에 또 다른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시면은 저에게 문자나 연락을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제 차를 고르는 마음으로 아주 수원 바닥을 이잡듯이 뒤져서 최고 상태 차량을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까지 가져다 드릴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자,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중고차 여행이었습니다.